안녕하세요, 산들바람농장입니다. 어, 오늘이 유월 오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쯤 됐고요. 어, 오늘 동영상 촬영을 하는 이유는 블루베리, 어, 재배하는 것 관련해 가지고 기록을 좀 남겨 놓으려고, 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것 같이 제초매트 교체 작업을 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한 사월달 초부터 했으니까 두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비가 오는 날도 있고 다른 작업도 해야 되는 것들도 좀 있고 해가지고 한 두 달 정도 했는데, 어, 이것도 기념하고 또 오늘 지금 아침에 어제 이제 다 하고 농장을 한번 둘러보니까, 어, 새순이 많이 난 곳에 개미들이 진딧물이랑 이렇게 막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들통을 좀 하고 아침에, 어, 방제 작업을 간이로 좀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려다가 전체적으로 하기에 날도 너무 덥고요. 저녁이나 지금 아침 시간에도 이십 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어, 약효를 뿌려 놓고 난 다음에 조금 약이 좀 머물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어, 방제에 떨어지기 때문에, 방제력이 떨어지니까 그냥 간이로 하자 해가지고 자담오일하고 은행 삶은 물을, 어, 제가, 어, 비율에 맞춰 가지고 섞어서 지금 방제를 하고, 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눈에 띄는 나무가 한 나무 있어서, 어, 동영상 촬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얍. 어떻게 바꾸지? 네, 조작이 서툴러 가지고 이게 찍으면서 바뀔 줄 알았더니 그러지가 않네요. 어, 이 나무입니다. 지금 듀크 같이 보이고요. 듀크, 저희 농장에서 제일 빨리 나오는 게 듀크입니다. 듀크라는 품종이고 가장 일반적인 맛의 블루베리입니다. 근데 저희 대신 이게 고산지대나, 어, 일교차가 좀 큰 곳에서는 맛이 당도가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 농장은 다른 데 듀크보다 좀 많이 답니다. 한 십삼 점 오 브릭스까지 나오고요. 근데 지금 색깔이 드는 남, 저희 블루베리가 보여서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어, 올해 처음 첫 번째로 제일 빠른 녀석이고요. 어, 항상 이, 이렇게 사진을 좀 찍어 놓고 해야 나중에 제가 농장 관리할 때, 어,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네, 블루베리가 이제 비대기 초입에 들어갔습니다. 블루베리가 비대기에 들어가게 되면 하루가 다르게 알갱이가 커지고요. 색깔도 이제 서서히 어, 꼭지 반대쪽이죠. 어, 이렇게 꽃이 열려 있던 부분부터 전체적으로 서서히 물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상태를 보면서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할 거고, 비료라든지 물 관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비대기 초입에는 물이 좀 있어야 되고요. 색깔이 어느 정도 들었다 싶을 때부터는 물을 좀 말려야 됩니다. 모든 과일이 마찬가지로 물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당도가 떨어지고요. 이제 그거는 각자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관수를 일주일에 두 번 하고 있고요. 십 분씩 어, 저희 전체 밭 농장을 반을 쪼개 가지고 십 분씩 물을 주고 있습니다. 십 분씩 물을 주게 되면 어, 땅이 흠뻑 젖을 정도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어, 관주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비료를 녹여 가지고 어, 소량의 비료입니다. 아주 야, 저기 일 년 줄 비료를 어, 계산을 해 가지고 전체량을 계산을 해서 지금 각자의 시기에 맞게서 맞게 질소라고 질소 인산 가리를 어, 무게를 총량을 구해 가지고 난 다음에 총량을 나눠 가지고 어, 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고 있고요. 이 방법은 블루베리 마이스터님들께서 라든지 어, 블루베리 마이스터 대학교 다닐 때 배웠던 건데, 맹물로 주는 것보다는 비료를 조금씩 섞어 가지고 주는 게 효과가 좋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농장 기록을 좀 기록해 놓으려고 동영상을 찍었고요. 얼굴을 좀 내보인 이유가 계속 말만 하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 블루베리 농장을 한다는데 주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얼굴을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되게 어색한데 앞으로 <laughs> 자주 찍어 가지고 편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수분 섭취 많이 하세요.